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카리스석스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파이팅 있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나다 유전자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유전자가 세 개인데 두 개의 상염색체 위에 있다. 그러면 하나는 떨어져 있고 두 개는 연관되어 있고 이 말이죠. 그리고 유전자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알려주고 있어요? P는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를 가지고 있고 Q는 어때요? Large A small a small b small b large D small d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은 기니디는 뭐다? 0, 1, 2 중에 하나다. 요런 거. 그리고 세포 A하고 B가 있는데 A하고 B 하나는 결실, 하나는 비분리. 그러니까 P가 결실이든 비분리든 하나는 1, 2, 3번 중에 하나는 고와 같은 문제가 있는 거고 나머지는 정상이고 그 말입니다. Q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P가 결실로 정해지면 Q는 비분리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정보가 거의 없어요. 네, 뭐 준 게 별로 없습니다. 준 게 별로 없어요. 여기서 일단은 요걸 한번 보시면, 자, 이게 숫자가 없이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것들을 쭉 쌍을 찾으면 여기 지금 제가 색칠해 놓은 거 여기 유전자형을 보면 large A small a large D small d, 그 다음에 Q도 large A small a large D small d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떤 경우든 간에 이형접합들이잖아요. 그러면 올 수 있는 게 이형접합이니까 뭐 0, 1, 그죠? 아니면 0, 2, 아니면 1, 1 이런 거일 겁니다. 그죠? 뭐 비분리가 아니 그 정상적으로 감소 분열을 해서 뭐 large A든 small a든 한 개만 갖는 경우, 아니면 그게 감소 1분열을 끝나서 복제되어 있는 경우, 그죠? 아니면 이게 아니면 large A small a 다 있는 경우, 네, 요런 식으로. 자, 아니면 2, 2거나 요거 2N 상태인데 복제가 되어 있거나 요렇게. 근데 기역, 니은, 디귿은 똑같은, 여기 보시면 지금 기역, 니은, 니은, 디귿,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다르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요것들은 제외를 해주고 보면 똑같은 문자 여기 보시면 다 뭐가 들어가 있냐면 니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는 다른데 다 똑같이 들어갈 수 있을 숫자는 뭐밖에 없어요? 0밖에 없습니다. 요거. 그러면 니은이 0이어야만 합니다.
여기 0이어야 돼요. 네. 그래야 0, 1, 0, 2 이게 가능합니다. 그죠? 네. 왜냐면 1, 2, 1, 0, 1, 2, 이 3이라는 숫자는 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이 대립 유전자가 이렇게 두 개를 만나서 두 개를 여기 대립 유전자 쌍의 합이 1, 1이면 뭐 2n, 그죠? 2면 복제된 상태에 4, 그죠? 2든 4든 아니면 분열해서 1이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3은 나올 수가 없다. 만약에 결실이 아니고 한 분자가 삽입된다. 한 분자가 염기 하나가 뭐 유전자 하나가 추가적으로 들어온다 라고 하면 가능하겠죠. 중복이다 이러면 가능하겠지만 이게 지금 결실이기 때문에 3은 절대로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니은 자리에 1은 올 수가 없다. 그러니까 뭐밖에 올 수 없다? 니은 자리에는 0밖에 올 수가 없다. 이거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니은이 0이다. 네. 니은이 0인 거를 알아서 니은 자리에 0을 빠르게 집어넣고요. 0. 집어넣고 나면 이상한 게 눈에 띕니다. 뭐가 눈에 띄어요? 어떤 형태든 간에 1번에서 large D든 유전자형이 large D small d인데 둘 다 없대요. 아, 그러면 얘 좀 이상하네. 얘 이상하네. 이상해요. 네. 그러면 나머지는 정상이란 얘기입니다. 정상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 좀 지우고 여기 정상이니까 정상인 거부터 먼저 좀 해결을 해보기 전에 우리가 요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죠. 자, 이게 지금 비분리든 결실이든 한 군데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한 군데서. 한 군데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뭔가 문제가 있잖아요. D라인에서. D라인에서. 설사 일단 B가 D랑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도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요거는 1 아니면 여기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이 0, 1, 2니까 여기 0 썼으니까 1 아니면 2인데 이쪽은 1인데 여기가 2가 될 수가 없죠. 여기서 문제가 됐으니까. 그죠? 네. 이해할 수 있어요? 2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두 개가 연관되어 있다면 네, 통째로 날아가 버려서 뭐 0이 되거나 이래야죠. 그러니까 디귿은 어떠한 경우에도 2가 될 수가 없다. 그래서 디귿은 뭐가 돼야 됩니까? 1이 돼야 됩니다. 네, 디귿은 1이 돼야만 한다. 그럼 자연스럽게 기역이 2가 되겠죠. 기역이 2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를 바탕으로 우리가 한번 써줘 볼게요. 자, 일단 1번이 이상한 거는 빠르게 파악했으니까 1번 놔두고 2, 3번 한번 보면은 large A, large B, large D가 어떻게 해요? 복제되어서 두 개씩 이렇게 있죠. 네, 두 개씩 있는 상태. 그죠? 요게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2번은 어디에 해당하겠습니까? 요거 N이죠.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인데 large A밖에 안 갖고 있잖아요. 그리고 복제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어디에 속해요? 여기요. 여기에 포함되는 그와 같은 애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그 밑에는 이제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상이니까 small a가 없으면 large A가 하나 있어야죠. 그러면 얘는 large A, small b, large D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는 어디에 속하겠어요? 감소분열 다 끝난 거. 요게 속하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두 개가 연관되어 있고 하나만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large A하고 large D는 똑같이 나와요. 근데 가운데에 있는 B는 large B도 나올 수 있고 small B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large A, large B가 연관되어 있다. 그러면 이쪽도 large B가 무조건 나왔어야 되거든요. 아니죠. Large 그리고 D하고 B가 연관되어 있다. 그럼 D가 있으면 B가 있어야 됩니다. Large B가. 근데 아니죠. 그러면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 걸 알 수 있냐면 A와 D가 연관되어 있고 B는 독립되어 있으니까 large B도 나오고 small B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 요게 어떻게 해요? 독립되어 있다. AD가 연관되어 있다. 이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1번 세포를 한번 보시면 1번이 지금 뭐를 갖고 있냐면 small a, small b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네. 그러면 원래 A하고 D가 연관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small d가 있어야 돼요. 그죠? Large A, large D가 연관이니까 반대쪽 small a, small d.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large A, large D가 연관이고 B가 떨어져 있으면 여기 small a, small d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뭐가 없어요? Small d가 없어요. 만약에 이게 비분리였으면 얘가 통째로 없기 때문에 small a도 없어야 됩니다. 근데 small a가 있는 걸로 봐서 아, 요거 d만 떨어져 나갔구나. 그러면 1번이 뭐다? 결실이구나. 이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쪽 라인에서 뭐가 일어나야 돼요? 비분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이해할 수 있죠? 이게 이제 연관이라서 요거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쭉 써줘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4번 같은 경우는 large D small d가 있으니까 요거 2N이네요. 2N. 그리고 복제가 안 됐으니까 뭐 large B, large B는 없죠. 여기는 다 0이죠. Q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얘는 large A, small a, small b, small b, large D, small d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5번을 보시면은 요건 small a, BB, large D. 한 개면 똑같이 한 개여야죠. 이 대립 유전자의 쌍의 합은 상염색체인 경우에는 똑같아야 됩니다. 더해서 1이면 더해서 1이어야 돼요. 그러면 요 부분에 문제가 있네. 요거 N인데 N이면 한 개 한 개 있어야 되는데, 그쵸? Small a도 한 개 있고 large D도 한 개 있으니까 이게 한 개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얘만 두 개야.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비분리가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근데 요게 동형접합이라서 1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는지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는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하여튼 5번에 비분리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6번 보시면은 요거는 large A, small b 그리고 요거 두 개겠죠. Small d 요거 복제되어 있는 상태. 네, 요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죠? 기억 볼게요. 가의 유전자와 다의 유전자 A와 D는 같은 염색체에 있다. 맞죠? 요거는 요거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요거 보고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4는 염색체 수가 비정상적이다. 4가 아니고 5다. 5. 5. 그 다음 A에서 A의 DNA 상대량은 얼마입니까? 여기서 small a의 DNA 상대량 1이죠. 1. 1. 네. B에서, 네. 비분리가 일어난 B에서 여기서 D의 DNA 상대량 요거는 0이겠죠? N 상태고 large D가 있으니까 그러면 요거는 0. 같지가 않다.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여기서 근데 요 단서를 빠르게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좀 어렵긴 하죠. 이 아이디어를 찾아서 빠르게 니은이 0이라는 걸 아는 것. 이게 가장 이 문제의 핵심 키워드가 됩니다. 네. 자, 요런 비슷한 문제를 좀 풀어보시고 감을 좀 익히시면 훨씬 더 빠르게 풀 수 있을 겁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안녕.